안녕하십니까. 월세 나오는 똘똘한 수익형 부동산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최강부동산TV 강소장입니다. 측면에 보이는 신축 아파트는 대명역 센트럴 엘리프 아파트입니다. 자, 여기서 200m 좀 내려가면 1호선 다니는 대명로가 나오고 대명역과 남대구 세무서가 나옵니다. 자, 이 아파트는 1051세대 대단지 아파트이며 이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주변 상권이 몰라보게 업그레이드 되었고 또 상가의 전반적인 임대료도 많이 상승해 있는 상태고요. 자, 바로 앞 도로는 대명역에서 앞산순환도로 가는 이 길을 과거에는 고압선 도로라고 불렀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이 고압선 도로에서 중앙시장 가는 10m 메인 통로 두 번째 위치한 건물이 되겠고요. 자, 이 건물을 딴 거는 몰라도 위치 하나는 끝내주는 건물이라는 것을 누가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정면에 보이는 이 건물이고요. 자, 오늘 건물 바로 앞에는 1051세대 대단지 아파트가 있고 또 건물이 접하고 있는 도로는 10m 메인 통로가 되겠으며 또 대로에서 두 번째 자리하고 있는 위치 하나는 정말 누가 봐도 끝내주는 그런 건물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동네 안에 대형 할인마트와 재래식 시장이 모두 있어서 독신이나 가족이 있는 구성원들이 모두 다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가지고 있는 동네가 되겠습니다. 본 건물은 대지 62.8평, 연면적 121평, 2014년 7월 사용 승인되었고 상가 하나, 원룸 하나, 쓰리룸 4개, 주인세대 이렇게 단순한 7가구로 구성된 상가주택입니다. 서두에서 강조드린 것처럼 위치는 정말 좋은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을 것이고 위치 못지않게 건물 상태도 정말 좋은 건물이라 강조드릴 수 있는데요. 자, 건물은 겉만 봐서는 알 수가 없겠죠. 자, 하지만 이렇게 설명드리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 건물을 건축한 건축주분은 대형 아파트 건설 현장 소장을 오랫동안 역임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런 건물을 여러 채 건축하셨는데, 기초 공사 단계부터 마무리 공사까지 모든 과정을 앨범을 만들어서 매수한 분에게 전달한 건축주였습니다. 자, 특히 건물의 뼈대라 할 수 있는 골조 공사에서 타재 추정을 불허할 만큼 꼼꼼한 기술력으로 건축 감독을 하신 분으로 유명한데요. 자, 기초가 좋은 건물의 가치는 시간이 흐른 지금 더욱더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건물 외부, 내부 공용구역만 둘러보더라도 오늘 건물 건축 상태가 상당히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2층에는 3룸 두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3층도 역시 3룸 두 가구고, 자, 원투룸에 비해서 3룸은 살림하는 가족 구성 단위가 많이 거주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원투룸에 비해서 거주기간이 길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래 거주하는 만큼 건물주 입장에서는 신경 쓸 것이 없다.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건물 4층은 주인세대가 있고 그리고 주인세대 외에 원룸 한 가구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인세대는 세입자가 들어와 있는 것을 살고 있는 상태고요. 자, 그러면 옥상 올라가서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건물 옥상입니다. 얼마 전 나온 뉴스에 따르면 올해 1, 4분기 아파트 거래량 지방 중에서는 대구가 1등 했다고 합니다. 2022년도에 비해서 약 2배가량 거래량이 늘었다고 하는데요. 자, 이제 대구도 부동산 경기 바닥권을 탈출하는 신호탄이 여기저기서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이 최적의 투자 타이밍이라 판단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대명 역세권 10m 메인도로 접한 상가주택은 위치, 건물 상태 너무너무 좋은 건물인데요. 하지만 최근 많이 접하는 가격 많이 내린 급매물에 비해서는 가격적인 부분이 다소 아쉬운 면이 있지만, 자, 이런 위치, 이런 건물이라면 싸게 정리하는 것이 쉽지 않은 선택일 것입니다. 자, 하지만 오늘 건물도 제가 분석할 때는 급매물이고 그만큼 절충 잘한다면 좋은 투자 기회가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매매 내역은 화면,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건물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